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제주반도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먼저 일봉 차트 보시고 주봉 차트, 월봉 차트, 차트적인 위치 보신 다음에 재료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자, 이러한 수급이 어디까지 갈지, 자, 그런 것들 같이 한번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주반도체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다름 아닌 on-device 에이아이. 자, on-device 에이아이가 무엇이냐? 말 그대로 챗지피티처럼 자, 어떠한 웹사이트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핸드폰이라든가 그런 기기들에 들어가 있는 에이아이를 말하는데요. 아무래도 기기들에 바로 있어야 인터넷 연결 등 없이도 바로 즉각적으로 업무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필수적으로 보여지겠죠. 그래서 이런 데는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반도체, 제주반도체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삼성전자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자, 이런 on-device 에이아이처럼 신산업의 엠앤에이까지 더욱더 적극적으로 하겠다고 나서고 있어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엠앤에이 해가지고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잠깐 보시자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면 이제 삼성 로보틱스라고 불리는데, 자, 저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십오만 원까지 날아갔었단 말이죠. 저점이 어디냐? 자, 보시면 여기였습니다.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었다. 삼만 원, 사만 원짜리가 자, 이십사만 원까지 여덟 배까지 폭등했었다. 자, 제주반도체 어떻습니까? 제주반도체 지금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저점이다라는 거죠. 굉장히 쌌어요. 지금 보시면 사천 원, 오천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on-device 관련돼서 어마어마한 수급 주체로 나선다면 추가적으로 다양한 대기업과 공급 계약 좀 더 맺는다면 추가적인 모멘텀도 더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 차트적인 모습 한번 보실게요. 차트 보시면요. 자, 이러한 부분, 이러한 부분 거래량 터뜨려준 부분을 박스권으로 잘 지지받아 준 다음에 저점 올리면서 지금 삼 일선 타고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보통 삼 일선, 오 일선을 타는 경우가 많긴 한데 반도체 관련된 세력 수급주로 꽤 유명하단 말이죠. 그래서 살짝 올라간다 싶으면 매도세 굉장히 강하게 쏟아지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올라가기 쉽지 않다. 그런데 저점에서 한번 잡아주고 나더니 삼 일선 미친 듯이 타고 계속 올라가주고 있다. 특히나 요때, 요때부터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자, 보시면 몇 프로 올랐습니까? 사십칠 퍼센트나 올랐다. 자, 이런 박스권 뚫자마자 사십칠 퍼센트. 자, 앞으로 더 가겠다는 얘기죠. 이러한 물량들을 다 잡아먹어줬다는 얘기니까. 자, 그렇다면 주봉 차트는 어떨까? 한번 보시면요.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바닥권, 바닥권 최근에 잘 잡아주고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일목균형표, 음운 또한 강력하게 거래량 실어서 뚫어줬어요. 심지어 고가권에 있는 매물대까지 같이 잡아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고가권, 최고 신고가까지도 얼마 멀지 않았거든요. 자, 이러한 구간까지 계속해서 추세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그 다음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요, 더욱더 확연히 보이시는데 이러한 바닥권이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죠. 근데 이런 바닥권을 뚫을 때마다 어떤 일이 일어났다? 강한 폭발적인 시세가 일어났었다. 그런데 이런 폭발적인 시세를 단 한 번에, 한 번의 봉으로 한 번에 갔었다. 즉 십일월 달 굉장히 의미 있는 달이었고, 앞으로 여기 있는 매물대를 한번 어떻게 잡아먹어주고 요 삼성까지 다 주고 갈지, 바로 미친 듯이 치솟아줄지, 자, 우리가 그런 부분들 잘 지켜봐야겠는데요. 자, 먼저 수급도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적인 측면 보시면요. 자, 개인, 개인은 좀 팔았습니다. 그리고 외인 기관 쪽, 금투 쪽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투신도 마찬가지, 연기금도, 사모펀드도, 기타 법인도. 자, 고가권에서 지금 살짝 음봉 주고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매수세가 계속되고 있다. 즉, 앞으로는 더 가겠다는 소리죠. 왜?
자, 이런 곳에서 지금 물량을 다 받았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이런 전고점까지 다시 한번 try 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떨어질 때, 요럴 때 제가 여러분들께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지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마시라. 왜? 기본적으로 세력주기 때문에요. 올라갔다가 밑으로 쭉 빼는 일이 굉장히 잦아요. 분봉상 보셔도 좀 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는데 위아래 지금 이렇게 괴랄하잖아요, 움직임이. 그래서 자칫 추격하다가 물려가지고 손절, 추격하다가 물려가지고 손절. 이건 두 번 하시면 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계좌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눌렸을 때 이런 구간들 잘 지지받아주고 들어가야 될 텐데, 제가 기본적으로 이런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